어, 국회는 국회가 아니었고 나중에 헌재는 헌재가 아니었다. 어, 그 말씀은 에, 결국은 헌법이라는 것은 국가의 여러 가지 권력을 에, 적정한 기능을, 기능에 따라서 어, 분리해서 나, 각, 각 국가기관마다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국회의 경우 첫째, 국회는 저 좋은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에, 국회는 에, 이 탄핵과 관련하여 어, 세 가지 결의를 동시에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절차적으로 먼저 하고 그 두 번째 하고 세 번째 하고 이렇게 그 순서에 따라서 어, 시간의 성, 어쨌든 사건의 성숙함에 따라서 해야 될 일을 이걸 동시에 하는 겁니다. 이거는 도대체 에, 이 뭔가 잘못 배운 국회의원들이고 어, 헌법을 모르는 국회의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을 이제 조금만 더 구체화시켜서 말씀드리면 에, 탄핵이란 것은 대통령의 직무수행 중에 헌법 위반 또는 법률 위반으로 더 이상 대통령의 직무수행을 할 수 없을 때 그때 탄핵을 소추하고 헌재재판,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결정하게 되는데, 그러면 헌법 위반 또는 법률 위반을 국회에서 확정적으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 인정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지만 미국의 경우를 예를 들면 먼저 특검을 출범시킵니다.
예.
그래서 특검에서 충분히 조사를 시킨 후에 특검으로 하여금 하원에 보고를 하게 합니다. 그러면 하원에서는 그 보고, 보고를 토대로 해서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으면 여러 가지 케이스마다 개별로 토론하고 충분히 토론한 후에 개별로 투표에 붙입니다. 그러면 투표가 예, 저, 이, 저, 탄핵 쪽으로 가결되는 경우도 있고, 예, 저, 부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가결되는 것만 그걸 상원에다 보내고 상원에서 다시 케이스별로 어, 이, 저, 토의한 후에 에, 이, 저, 결의를 통해서 탄핵 여부를 결정을 하는데, 국회는 희한하게, 우리 국회는 희한하게도 어, 조사를 위한 특검을 출범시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조사를 위한 특별, 그, 저, 특별 조, 국회 안에 설치하는 그 위원회를 또 출범을 시킵니다.
예.
이건 뭡니까? 조사를 위한, 조사를 위한, 에, 하나의 그 절차이죠.
조사도 하면서 이미 탄핵, 탄핵, 탄핵 표결까지 거기 동시에 해버립니다.
표결까지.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아무것도 없이 에, 절차를 밟지도 않고 탄핵 그 절차에 들어가는 한편 스스로 또 인정을 합니다. 우리가 조사가 안 됐으니 특검도 하고 그것도 하자. 그러면 이러한, 이러한 절차는 그야말로 무도한 세계 문명국가에 있을 수 없는 동시 패션인데 이거를 헌법재판소에서 모르겠습니까? 또 헌법재판소에서 모른다면 바보고 있으나 마나는 헌재 없애야 되죠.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게 십이월 구일 날 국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는 십이월 구일 날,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표결만 기억하지만 실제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 표결 직전에 특별검사법에 대한 표결이 먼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조대환, 어, 수석의 입장에서 보면 대통령을 탄핵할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사가 먼저 있었어야 되는데 그 조사 없이 표결부터 했다는 거예요. 표결하고 난 다음에 박영수 특검이 발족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조사도 없이 결론 정해놓고 정치적으로 정략적으로 밀어붙인 국회 표결이기 때문에 그 자체 과정의 불법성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고요. 자, 그렇게 해서 국회가 십이월 구일 날 표결해서 이제 국회가 탄핵 소추를 이제 헌법재판소에 하게 되죠. 그렇게 해서 삼월 십일, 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가 만장일치로 박근혜 대통령 파면을 결정하는데, 아까 이제 그 우리 곽성문 의원이 이제 책 맨 뒤에다가 이걸 이제 사진, 이 사진이죠. 어, 네가 언제 탄핵 재판 해봤니?
네.
진짜로 이거를 저 등에다가 메고,
네, 저 인쇄까지 마쳤습니다.
어.
식구가 어디다 감춘지를 못 찾았어요. 예.
<laughs> 아니 왜 그러셨대요, 그래. <laughs> 자, 그런데 이게 이제 헌법재판소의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재판이 이게 말도 안 된다는 얘기인데, 그렇죠? 왜 그렇게 주장하시는 겁니까?
어, <clears throat> 이 헌법재판소는 어, 뭐, 뭐라고 해도 최고의 사법기관입니다. 사법기관은 독립되어야 하고, 어, 객관적이고 중립적으로 어, 해야 됩니다. 에, 그러면, 어, 헌법재판소가, 어, 독립된 재판기관이라면 이 검사 측이 있습니다. 검사. 검사가 바로 국회입니다.
그러면 이제 피고에 해당하는 게 이제 대통령과 이제 그 변호인들입니다.
네.
그러면 헌법재판소는 검사, 제가 이제 쉽게 해서 검사라고 하겠습니다. 국회를 검사라고. 검사 측과 피고 측을 어, 이 법적 절차에 따라서 독립해서 중립적으로 다루어야 됩니다. 그런데 에, 헌재는 어, 먼저 어, 이, 저, 탄핵 소추된 국회 측 어, 어, 을 도와주기 위해서 검찰에 있는 수사 기록을 전부 복사해서 먼저 가져다가 싹 봅니다. 그러면 이거는 말이죠. 증거 조사도 안 된 불법적인 기록을 미리 가져다 보고, 아하, 내용은 이런 거구만. 그것이 검사가 수사한 것이 왜 그것이 증거가 됩니까? 법정에서 제대로 된 증거 조사도 없는데.
음.
그런데도 싹 본 후에, 아, 박근혜는 이미 탄핵 대상이야 라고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왜 미리 결정했다고 보느냐? 그 이후에 절차가 진행된 것을 보면 이거는 분명해집니다.
네.
우선 검사가 공소장을 잘못 쓰면요, 판, 법원에서는 그걸 바로 이제 각하라는 절차를 취해버립니다. 즉 재판할 필요 없어. 이건 뭐 공소장이 이상하잖아. 그래서 각하를 시킵니다. 그런데 헌재는 그, 이, 저 국회의 소추 의결, 그 결정서가 워낙에 엉터리니까 그 강일원 재판관이 그걸 자세히 그, 그 정리를 해줍니다. 아, 이거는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써와. 그러면 그게 두 사람이, 두 기관이 같은 편이지 어떻게 객관적인 기관입니까? 각하할 것을 이렇게 써오라고 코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거를 국회에서 잘 못 알아듣고 민기적거렸어요. 그러니까 국회에서 좀 헌재에서 성질을 내면서 빨리 안 해오고 뭐 하느냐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 자체가 불법이잖아요, 사실.
그 두 번째,
헌법재판소가 국회 검사 역할하는 국회의 기소를 다시 고쳐갖고 와라라고 의논을 했거나 지시를 했거나 했다면 그 자체가 담합이잖아요. 그건 그 불법 아니에요?
그건 뭐, 이, 저, 이 명백한 불법이고, 그래서 제가 탄핵에 대해서 누가 묻길래 그거는 불법일 뿐더러 위헌이다 라고 제가 주장을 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예. 음. 네. 그 당시에 저 대통령 변호인단에서 그 문제 제기 안 했어요?
어, 제기했습니다.
예.
제기했더니 뭐 여러 어, 재판관이 부르르 떨어요. 이, 예, 저, 재판의 진행이 잘못, 잘못되면 지적하는 것이 예, 너무나 정상적인 일인데 자기들의 권위에 도전하고 자기들 지시하는 대로 안 따른다는 이유로 그 성질을 부린 거예요.
부르르 떤다. 어. 네. 아, 아,
그렇게 해서 어, 저 이 변호인단으로 하여금 겁먹게 만들고 할 말 못하게 만드는 거죠.
네. 아, 헌법재판소 재판이 그렇게 진행됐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헌법재판관들이 평생을 저 법을 공부했지만은 그, 그동안에 그 이 저 인격적으로 어, 또는 철학적으로 이념적으로 아마 공부할 시간이 없었나 봐요. 그 뭐 이 표정이나 이 저 말 속에서 뭐 거의 뭐 그러한 저 이 참 이 인격 없고 그 철학 없는 이야기들이 많이 쏟아져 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